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울산의 네 번째 구인 중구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구는 토를 상징합니다. 따라서 음양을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중구의 첫 번째 동인 교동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동은 목을 상징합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따라서 이곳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남외동입니다. 남외동은 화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을 상징하므로 따라서 이곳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다운동입니다. 다운동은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양과 음이 섞여 있으므로 이곳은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다운동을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동동입니다. 동동은 목을 상징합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따라서 이곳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반구동입니다. 반구동은 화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즉 화는 양이 해당하므로 양이 강, 굉장히 강한 지명입니다. 따라서 이곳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병영동입니다. 병영동은 금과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에 해당하고 화는 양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음과 양이 섞여 있으므로 이곳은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병영동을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복산동입니다. 복산동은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따라서 이곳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서동입니다. 서동은 금에 해당합니다. 금은 음에 해당하므로 따라서 이곳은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성남동입니다. 성남동은 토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따라서 이곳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성안동입니다. 성안동은 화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고 목 또한 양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양이 강한 지명이므로 이곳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약사동입니다. 약사동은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즉 양과 음이 섞여 있으므로 이곳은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약사동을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옥교동입니다. 옥교동은 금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에 해당하고 목은 양에 해당합니다. 즉 음과 양이 섞여 있으므로 이곳 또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옥교동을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우정동입니다. 우정동은 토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이곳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유곡동입니다. 유곡동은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즉 양과 음이 섞여 있으므로 이곳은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유곡동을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장현동입니다. 장현동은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따라서 이곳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중앙동입니다. 중앙동은 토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태화동입니다. 태화동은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즉 양과 음이 섞여 있으므로 이곳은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태화동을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학산동입니다. 학산동은 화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 밑에 또한 학성동 또한 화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이 두 곳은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따라서 학산동과 학성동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울산의 네 번째 구인 중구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